또 간다. 화약맛 좀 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제 1승 3패를 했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인생 게임을 했는데 3패를 했어요. 그래서 마스터로 강등이 되었다. 기분이 그래도 좋더라고. 어제 페이커 선수 만나서 인생 게임 하고 나니까. 그죠? 닉네임을 바꿀까? 담원게이밍 없어졌잖아. 그 유튜브에 최근에 그 담원게이밍 옷을 입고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요. 썸네일 담원 프로게이머처럼 해가지고 <laughs> 댓글이 없어진 팀을 예토전생 시켜버리는 <laughs> 귤킹이래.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내가 죽은 사람을 살려선 안 되지. 자연의 섭리에 벗어나는 일이니까. 그래서 닉네임을 바꾸려고. 그죠? 내가 지금 30살이니까 30살 탑솔러로 바꾸고 되네? 이게 왜 있냐? 그리고 이번 연도 6월달인가 5월달인가 아무튼 그 6월달? 그때 이제 만 나이로 개정이 되잖아요. 그때 만 28세 탑솔러로 다시 바꿀 겁니다. 예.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또 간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빌지워터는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와, 미쳤다 앨리스. 형 구하러 와줬구나.
이건
아니 이건 진짜 구하러 와준 건데? 누군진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제이스가 스킬을 좀 많이 잘 맞추는데요?
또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제압.
적당히 치고 뺄 줄 알았지. 난 너 죽일 생각으로 가고 있던 거였어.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극악무도하다 앨리스야.
망자들의 차올라라.
적당히가 없구나 너는. 진짜 잔인하다. 그죠?
또 간다.
와, CS 먹는데 도가 탔다 그죠? 미니언이 무빙 쳐서 어지럽혀질 위치까지 예상해서 화약통을 깔았어.
학살은 계속된다.
이럴 때는 좀 고민인 게, 그러니까 조금 죽어도 파밍을 하는 게 먼저냐, 죽지만 않으면 이긴다? 죽지만 않으면 이기는 판이다? 게임 비벼질 여지를 주지 않고. 근데 여기서 변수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버스를 타면은 좋겠지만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해 한 가지.
top이 안 죽으면은 다른 라인이 죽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뭔 소린지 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약 맛 좀 봐라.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최선이었어 제이스야. 난 널 욕하지 않아. 너는 그럴 수 있었어. 너는 할 만큼 했어 제이스야. 난 진짜 너를 욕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끔찍했잖아 이번 판.
인내심이란 없지.
더블 킬.
넌 최선이었어. 자바를 먼저 올리고 싶은데요. 이거 좀 유리해서. 나불이 3코어로 가자 이 판은. 와, 근데 이게 나불이 2코어를 꼭 가면 좋은 게 아니기는 해. 이거 왜냐면은 2코어로 자바를 올리면 원래 3코어로 징수의 총까지 가고 3코어, 4코어가 나불이가 나와야 크리 60%니까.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모조리 불살라주지.
근데 이제 3코어로도 갈 수 있네. 이렇게 빌드를 이렇게 해도, 그죠? 패치 너무 좋다. 패치된 거.
집중하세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거 좀 어지러운데?
좀 해달라고 하다가
궁 잘 깔렸다 이거. 아우 나이스. 아, 제이스야 뭐해 거기서.
타올라라.
제압되었습니다.
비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제압되었습니다.
다제압이야. 잠깐만.
화약 맛 좀 봐라.
와 진짜 미니언 왜 이렇게 잘 먹어. 타임. 대포는 먹고요 일단. 하지 말자.
더
그러니까 약간 제가 갱플계 현주엽 씨랄까요? 현주엽 씨 먹방 보면 존나 깔끔하게 먹잖아. 아 봐봐, 이런 건 깔끔하지 않았어. 약간 갱플계 현주엽 씨가 아닌가. 탑이다. 아 이거 좀 콤보가 좀 꼬였다잉?
불길 속에서
적을
저에게 가차없이 처단하마.
그리가 안 터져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어디가?
파괴했습니다.
제이스야 아니 씨, 얘 몇 대 맞더니 정신 나갔어. 너 어디 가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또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다라 인간이야. 믿을 수 없긴 매한다.
와우. 제가 보여줄게요. 이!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아씨, 안 맞았다. <laughs> 까콩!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내 킬이 아니야? 와, 이 새끼 텔 타고, 여기서 텔 타고 일로 갔어. 와, 진짜. 아니, 너 대단하구나. 아니, 뭐 저런 놈이 다 있지? 굉장히 신출귀몰하고.
내 힘이 안 없지.
아니, 21세기 홍길동 아니야, 이거.
학살자의 보두에 매달아 버려라.
여기 와드거든요? 여기 와드 없거든?
또 간다. 화약 맛 좀 봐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여기서 따라올 거 살짝 예상해서 화약통 깔라 그랬는데 못 갔다, 야. <laughs> 아씨. <laughs> 아니, 여기서 <laughs> 내가 약 올려가지고 화 잔뜩 났네 이거.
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잠시만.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진짜 잠시만인데?
라스리안 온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
야야야야야야야야.
평화가 함께.
야야야야야야. 어우, 쪼들려.
흔들리지 말아요.
롬바 롬바 롬바. 바론 바론 바론.
사 엘레사.
나이스.
불길 속에 난 내 증오를
다행이다. 다시 승기를 잡았어. 일단 제이스 암살하고요.
화약맛 좀 봐라. 니놈들 해군에 내 이름을 새겨두마.
아이씨, 어디 갔어 우리 팀 또.
사 엘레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집중하세요.
저 플 왜 썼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내가 두려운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돌아왔다. 타올라라.
엄티 내가 두렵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갱플 고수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흔들리지 말아요.
말은 필요 없다.
집중하세요.
몸으로 보여준다.
집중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근데 앨리스의 초반 임팩트가 후반에 게임이 던져져서 가려지긴 했으나 앨리스가 아주 좋았다고, 그죠? 19점? 20점 올랐어야 되는데. Good. 야야야야야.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사 엘레사 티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열.
더블 킬.
뭡니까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이게 뭐지?
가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이즈가 미드 왔네.
타올라라.
아야.
제압되었습니다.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씨발.
화약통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이게 마지막은 아닐
쉰이 나왔어. 아니, 굉장히 좋은데요 이건.
내 사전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약맛 좀 봐라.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
아, 작작 쳐라. 혼난다. 잡은, 아, 안 죽나?
학살자의 부디 매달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죽을 피네. 뭐야, 테디 선수임? 아니 이거 잠깐만, 테디 선수에다가 맞네, 찐 테디 선수에다가 이 사람은, 아, 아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센 후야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못한 세례를 받아라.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똑똑히 보여주마.
와, 이걸 집을 갔어? 나 같으면 절대 못 갔다.
짝 즐겨라.
그죠? 아, 이거 상대가 게임을 상당히 더럽게 하네. 라이즈랑, 그러니까 나는 방어 들고 얘는 마방 들었는데 상당히 더럽네요.
가차없이 처단하마. 화약맛 좀 봐라.
풀 교환하면 내가 이득인데?
제압되었습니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화약통이다.
아하, 존나 아프지? 아, 궁만 있었으면 잡을만 했겠다.
숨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아야.
제압되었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다이브, 씨, 들어와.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뭐야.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다이브 들어와. 들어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존나 아프네. 이거 마방 없으니까, 씨.
자비는 타올라라.
내 위치 모른다, 이거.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약만 좀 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 포기야!
플 써라.
이런
플이 없어? 얘 플이 있잖아. 왜 안 써?
그대로다. 이 맛이
플이 없었나? 아, 맞다. 나랑 빠졌지. 아, 닉네임이 30살 탑솔러잖아. 이해 좀 해주라. 아니, 니값 하고 있구만. 왜 그러냐, 또. 아, 근데 어느 순간부터 상대 스펠 체크가 잘 안 돼. 안 보여. 아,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스펠 체크 잘했던, 그죠? 아니, 어느 순간부터 스펠 체크가 잘 안 돼.
죽음의 파도를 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지어 같이 썼는데.
내가 돌아왔다. 화약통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 털렸고요.
처형되었습니다.
화약통 피하고. 아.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와, 존나 단단하네 진짜. 저기 안 죽어?
뼈를 으스러뜨려
와,
적을 도저히
주마.
이게 안 죽어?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단단한겨? 아니, 나 지금 어이가 없어 살짝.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또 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니, 나 킬 꽤 많이 먹었는데도 힘드냐 이렇게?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안녕하세요.
타올라라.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시게.
이 맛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제압되었습니다.
또 간다. 죽음이 날 반기지 않아도
팍! 씨, 그냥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해져서 돌아오마.
<laughs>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아, 왜 이렇게 세? 야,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와, 아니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궁극기 찍을 때 딜 들어오는 거랑 계산이 안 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옛날 잭스랑 겹쳐 보여가지고. 잭스 궁에 데미지 생긴 이후로 이게 계산이 잘 안 돼. 그러니까 이 30살 top이 나랑 같이 맞플래시한 라이즈 풀도 모르는데 이 계산이 되겠냐고.
평화가 함께하시.
응?
집중하세요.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화약통이다.
승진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올라라.
집중하세요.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
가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약 맛 좀 봐라.
흔들리지 말아요.
천천히 죽여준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내가 잡은 건데.
평화가 함께하시. 사 엘라사 키리비.
바다나 인간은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흔들리지 말아요.
화약통이다.
평화가 함께하시. 사 엘라사 키리비.
아, 이 머리 이거 뭐야. 아, 이 불편해 이거. 붙어라. 붙어라 정수리에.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아! 어? 없어졌다. Good.
또 간다. 타올라라.
아, 앞에 조싸기네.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세례를 받아.
날뛰고 있습니다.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빌지워터에서는 이게 바로 참이다.
평화가 함께하시.
나는 암살을 하고 싶달까요? 아, 이 F축, 씨. 잡을만한 것 같기도 하고.
화약 맛 좀 보아라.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플 쓰기 싫어.
전장의 지배자.
<gasps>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화약통이다.
아, 풀이 안 나가냐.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니, 타자님 좀 친해, 갱플 화약통.
다 날려주지.
<laughs> 오, 쉣. EQE 시도까지? 깔끔한데요? 아니, 너무 안 터져, 크리가. 하하. 야야야야, 괜찮아? <laughs>
전장의 화신.
또 간다.
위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아.
평화가 함께하시.
안될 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평화가 함께하시.
제 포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효과 만점이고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라스리안 온디.
화약 맛 좀 봐라.
흔들리지
아, 아니 비에고 존나 세네 그냥.
평화가 함께하시길.
씨.
타올라라.
승진.
뭐해?
화약통이다. 가차없이 처단하마.
<laughs> 야, 이거 죽는다, 이거 죽는다, 이거 진짜 죽는다, 이거. 5, 4, 3, 2, 1, 0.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신자의 잠이 안 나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왜 안 터져?
전설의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올라라.
전설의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약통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엔 감 잡았다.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화이팅 30살 탑. 예쁜 사람 주자. 왜 이즈가 제일 예쁜 거 같냐? 아니 다 못생겼어. 1일이 제일 예쁘네. Good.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